유니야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러운 건 맞는데 섹시가 들어가면 전부 거짓이 되어버려.
야, 왜 전부 거짓이야? 잠깐만. 전부라니, 전부라니.
추지막 말도 유니유니.
오, 최고 대도는 인정. 그러면 최고 오빠에는? 최고 오빠는 그니까 <clears throat> 가슴이 제일 커서 최고가 아니야. 그니까 오빠라는 게 그니까 좋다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아르모토밖에 없어요, 여기? 모양, 색깔 다 합쳐야 최고지. 그게 유리거든.
보여주고 얘기해라.
<laughs> 보여주고 얘기해. 아! 아니 막 그 있잖아. 검은색이면 좀 그렇잖아. <laughs> 검은색은 좀 그렇잖아. 그치? 최고라는 게 다시 한번 무슨 뜻인지 잘 생각하고 아니라고 말하고 맞다면 맞다고 말하고 그렇게 해야지. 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